마라톤이라고 불리는 장거리의 레이스는, 여기가 주어인데 주어가 레이스거든요. 그러면 경주가 직접 달리는 게 아니라 경주가 달려지는 거잖아요. 주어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수동태를 사용을 해야 되고 since라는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과 같이 쓰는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동사가 또 현재 완료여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현재 완료 수동태 사용된 거 보이시죠? 마라톤이라고 불리는 장거리 경주는 고대 시대 이래로 달려왔다. 그리스의 역사가들에 따르면 전달자, 어떤 소식을 전하는 사람을 얘기를 하겠지. <clears throat> 한 전달자는 탈진으로 죽기 전에 그리스의 승리의 뉴스를 전하기 위하여 40km를 달렸다고 한다. 그리스가 다른 나라하고 전쟁을 해서 그걸 이겼을 거 아니에요. 이긴 그 사실을 어떤 한 전달자가 40km를 쉬지도 않고 달리다가 죽게 되었던 일이 있었던 거야. 이 이야기는 현대의 마라톤에 영감을 준 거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으니까 두 단어로 늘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것은, 여기서 이것은 앞문장이어가지고 이 이야기가 현대 마라톤에 영감을 주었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그것이 왜 이 거리가 처음에 40km였는지의 이유이다. 왜 초기에는 마라톤이 40km였는지에 대한 이유가 바로 이런 이야기에 담겨 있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러고 나서 1908년 런던 올림픽에서 그 길이는 be increased to A 하면은 A까지 증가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 길이는 오늘날 그것이 그러한 것처럼 42.195km까지 증가하게 되어졌다. 그래서 여기 what it is today 여기 해석하기가 되게 애매하거든. 그래서 그냥 해석을 어떻게 하면은 오늘날 그것이 그러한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그 다음 자, 그러면은 왜 42.195km가 되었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와야 되겠지. So 그렇다면 1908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어떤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말한대요. 뭐라고 말을 하냐? 알렉산드라 여왕이 that절해야 한다고 요구했다고 그렇게 말을 했대. 뭐를 그럼 이 여왕이 요구를 했냐? 윈저성의 잔디가, 여기서 보시면은 중요한 문법이 뭐냐면 여기 지금 표시해놨는데요. B, not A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되면 A가 아니라 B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 됐어요? 자, 그럼 다시 해석을 해보면 몇몇은 that절이라고 말한대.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알렉산드라 여왕은 런던에서 열린 1908년 올림픽 경기가 경기장이 아니라 윈저성의 잔디가 마라톤의 시작선이 되어야만 한다고 그렇게 요구했다고 말한다. 문장 전체의 동사가 요구, 주장, 명령, 제안을 나타낼 경우에는 that절에 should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 사용이 되어야 되거든. 근데 should는 생략이 가능해서 여기다 안 쓴 거예요. 그리고 B, B, not A 하면 여기서부터 해석했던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지. 다시 해석해 보면 몇몇은 알렉산드라 여왕이 런던에서 열린 1908년 올림픽 경기에서 경기가 스테디움이 아닌, 경기장이 아닌 윈저성의 잔디가 마라톤의 시작선이 되어야만 한다고 그렇게 요구했다고 말을 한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want 목적어 to부정사 누구누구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녀는 왕실의 아이들이 집에서 경기를 보기를 원했다. 윈저성이 왕실의 가족들이 사는 곳인데 거기에서 마라톤 처음 시작하기를 원했다는 얘기야. 그 이유가 왕실의 아이들이 편하게 집에서 경기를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얘기지. 그 다음 그녀는 또한 that절을 요구를 했대요. 또 뭐를 요구를 했냐면 이 경기가 경기장의 왕실의 사람들을 위한 특별석의 앞에서 끝나야만 한다고 그렇게 요구를 했대. 그러니까 시작은 자기가 살고 있는 성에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끝나는 거는 경기장에서 끝나긴 하는데 경기장 중에서도 왕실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특별석 바로 앞에서 끝나기를 원했다는 얘기야. 다 자기가 편하기 위해서 그렇게 정해달라고 한 거겠지. 이러한 요구들은 add A to B 하면 A를 B에 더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 그 거리에 또 다른 2.19km를 더하게 되었다. 원래는 40km였는데 이만큼이 40km인데 시작점을 윈저성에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조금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만큼 길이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서 끝내야 되니까 또 그만큼 거리가 추가가 돼서 결국에는 42.19km가 되었다는 얘기야. 이게 하나의 썰이에요. 그리고 자, 이제 넘어가서 하지만 또 다른 이야기가 있대요. 뭐에 대해서? 어떻게 이 거리가 영구적이게 되어졌는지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가 있대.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그냥 만약에 이때만 런던 올림픽에서만 이렇게 윈저성에서 시작하고 왕실들 특별석 앞에서 끝나게 했으면은 다음 다른 지역에서 하는 올림픽에서는 다시 40km로 해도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왜 한 번 정해진 42.195가 영구적이게 되어졌는지에 대한 이유가 또 있다는 얘기야.
계속하는 이 런던 올림픽의 경주 동안에 이탈리아의 달리기 선수인 이 사람은 끝내려고 애를 썼대요. 그는 계속해서 넘어진 거야. 하지만 절대로 포기를 하지 않았대. 그 다음 be impressed with 하면 뭐뭐에 감명을 받다라는 뜻인데 분사구문에서는 being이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없어진 거야. 그의 노력에 감명을 받아서 심판관들은 그를 도와주었대. 끊고 뭐 할 때? 그가 넘어질 때. 결국에 이 사람은 경주에서 이겼어요. 하지만 그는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자격을 박탈당했고 그리고 또 다른 달리기 선수가 the winner, 승리자로서 선정이 되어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체들은요, 이 사람의 강한 의지에 초점을 맞췄어요. 끊고 콤마 ing 분사 구문이니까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지. 여기서 make가 5형식이라 뭐뭐를 뭐뭐로 만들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그를 국제적인 스타로 만들면서 됐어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말한대. 뭐라고? 이 이야기가 42.195km 거리, 42.195km라는 거리를 유지하려는 그러한 공식적인 결정에 영향을 끼쳤다고 그렇게 말을 한다. 근데 여기서는 공식적인이 아니라 뭐 관리들이라고 해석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그 올림픽을 경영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가 중요한데 이 이탈리아 선수가 40km까지는 안 넘어지고 잘 달렸는데 한 2km 남겨두고부터는 한 4번을 넘어진 거야. 근데 그 4번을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되게 감동을 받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거리를 다시 40km로 줄이게 되면 그러면 이 사람이 우리에게 감동을 줬던 마지막 2km가 사라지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이 42.19km라는 거리를 그대로 유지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마지막 문장만 다시 해석을 해보면 사람들은 이 이야기가 42.19km라는 거리를 유지하자는 그러한 경영부서, 경영자들이라고 해도 되겠죠. 경영자들의 결정에 영향을 끼쳤을지도 모른다고 말한다. 여기 또 보시면 may have pp 하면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또 이렇게 해석이 되죠.